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 만난 사람과 대화를 나누던 중 갑자기 이런 질문이 튀어나옵니다. 너 MBTI 뭐야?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지죠. 내 성격을 단 네 글자로 정의해야 한다니. 그래도 대답해봅니다. 나는 ENFP야. 그러자 상대방이 말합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활발하구나. 너 되게 즉흥적인 스타일이지? 그런데 이상합니다. 나는 즉흥적이라기보다는 계획을 짜는 걸 좋아하는데? 하지만 상대방은 이미 내가 ENFP라서 그렇다고 단정 짓습니다. 이런 식으로 MBTI는 요즘 우리 삶의 일부가 되어버렸습니다. 친구 관계, 연애, 심지어 직장에서도 MBTI 유형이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이죠. 혹시 MBTI가 과학적으로 신뢰할 수 없는 테스트라면? 심지어 우리가 MBTI를 맹신하면 큰 착각에 빠질 수도 있다면? 오늘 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MBTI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MBTI의 정식 명칭은 마이어스 브릭스 유형 지표입니다. 이 테스트는 1940년대에 이자벨 브릭스 마이어스와 그녀의 어머니 캐서린 쿡 브릭스가 개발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둘은 심리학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MBTI는 전문적인 심리학 연구자가 아닌 심리학을 독학한 사람들이 만든 테스트입니다. 이자벨과 캐서린은 1920년대부터 칼 융의 심리유형 이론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칼 융은 인간의 성격은 크게 몇 가지 유형으로 나뉠 수 있다는 주장을 했는데, 이를 바탕으로 네 가지 기준을 설정하여 16가지 성격 유형을 만들었습니다. 외향형 대 내향형은 에너지를 어디서 얻는가? 감각형 대 직관형은 정보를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사고형 대 감정형은 의사결정을 어떻게 하는가? 판단형 대 인식형은 생활 방식을 어떻게 정리하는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익숙한 MBTI 유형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INFJ는 내향적이고 직관적이며 감정을 중시하고 계획적인 사람이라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과연 이런 네 가지 기준만으로 사람의 성격을 정확히 구분할 수 있을까요? MBTI 과학적으로 신뢰할 수 있을까? MBTI를 믿을 수 없는 가장 큰 이유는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몇 가지 핵심적인 문제점을 짚어보겠습니다. 1. MBTI는 일관성이 부족하다. 심리 테스트가 신뢰할 수 있으려면 일관성이 높아야 합니다. 즉, 한 사람이 여러 번 테스트를 받아도 결과가 거의 같아야 합니다. 그런데 연구에 따르면 50% 이상의 사람들이 몇 개월 후 다시 MBTI 검사를 하면 다른 결과를 받습니다. 오늘은 INFJ가 나왔는데 몇 달 뒤에는 ENFJ가 나오는 식이죠. 이는 성격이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는다는 점을 고려할 때 MBTI가 성격을 정확히 측정하지 못한다는 증거가 됩니다. 이 성격을 이분법적으로 나눈다. MBTI는 성격을 딱 두 가지 중 하나로 나눕니다. 예를 들어 외향형과 내향형 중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사람은 100% 외향적이거나 100% 내향적인 경우가 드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평소에는 조용하지만 친한 친구들과 있을 때는 활발할 수도 있습니다. MBTI는 이런 연속적인 성격 특성을 무시하고 단순화하는 오류를 범합니다. 이와 반대로 심리학에서 가장 신뢰받는 성격 모델인 빅5 성격 이론은 성격을 연속적인 스펙트럼으로 봅니다. 예를 들어 외향성과 내향성 사이에 수많은 단계가 존재하는 것이죠. 즉 MBTI의 문제는 너무 단순하게 사람을 구분한다는 점입니다.
3. MBTI는 과학적 연구로 검증되지 않았다. 미국 심리학회와 많은 심리학자들은 MBTI가 심리학적으로 신뢰할 만한 테스트가 아니라고 지적합니다. MBTI는 엄격한 학술적 연구를 통해 검증된 도구가 아닙니다. 실제로 MBTI를 만든 이자벨과 캐서린은 학문적 연구보다 개인적인 관심으로 이 테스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과학적 신뢰성이 부족합니다. MBTI가 이렇게 인기 있는 이유는? 이렇게 신뢰하기 어려운 MBTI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자기 이해 욕구. 사람들은 자신을 알고 싶어 합니다. MBTI는 복잡한 심리학적 연구 없이도 손쉽게 자신의 성격을 정의할 수 있게 해줍니다. 2. 포러 효과. 포러 효과란 모호하고 일반적인 성격 묘사를 자기 자신에게 딱 맞는 설명이라고 믿는 현상입니다. MBTI 설명을 읽어보면 누구나 이거 진짜 내 이야기야? 라고 느끼게 되죠. 하지만 사실 이런 설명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3. SNS 트렌드. MBTI 관련 밈과 콘텐츠가 넘쳐납니다. 유형별 성격 특징, 연애 스타일, 직업, 적성 등 다양한 콘텐츠가 공유되면서 MBTI가 하나의 문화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MBTI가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경우, 그렇다면 MBTI는 전혀 쓸모가 없는 걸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1. 자기 이해의 도구로 활용. MBTI는 과학적으로 100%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자신의 성향을 돌아보는 하나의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계획적인 성향이 강한가? 혹은 나는 감정보다 논리를 더 중시하는가? 같은 질문을 통해 자신을 분석해 볼 수 있죠. 이 대화의 시작점으로 사용. MBTI는 사람들과 친해지는데 좋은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처음 만난 사람에게 너 MBTI 뭐야? 라고 물으면 대화가 쉽게 시작되죠. 3. 자기개발의 참고자료. MBTI를 너무 맹신하지 않는다면 자기개발의 한 가지 도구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외향적인 성향이 부족하니까 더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야겠다. 같은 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MBTI를 절대적인 기준으로 믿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MBTI를 여전히 신뢰하시나요? 아니면 이제 조금은 다르게 보이시나요? 여러분의 MBTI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MBTI를 믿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